안녕하세요, 마커입니다. 오늘은 여기 목표 책에서 난이도는 목숨 5개로 하고, 6번, 7번, 8번, 9번, 11번 오늘 다 낄 겁니다. 제가 깼던 거나 이미 깼던 거나 너무 어려운 거는 제외했어요. 그 너무 어려운 거는 나중에 또 따로 영상을 만들 거예요. 근데 오늘 1시간 안에는 할 수 있나? 일단 블록을 겁나 캐자. 답답해도 웅크리기 풀지 말자. 이거 웅크리기 풀고 브릿지 하면은 엄청 사망할 확률이 꽤 높거든요. 오케이. 그리고 이거를 나무도끼를 만들 겁니다. 3개를 캐갖고 나무도끼랑 곡괭이를 빨리 만들어 줄게요. 오케이. 일단 블록을 엄청 캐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괭이까지 만들어야 돼요. 아, 진짜 오늘 컨텐츠다. 뭔 생각하고 온 거냐? 오케이. 저 자갈은 가볍게 무시해주고, 곡괭이가 있으니까 돌도끼를 만들어도 됐네? 아, 생각을 못했네. 아, 깨부시고. 여기서 이거 겁나 캡니다. 오늘 건초더미 3개 만들기도 있어가지고 씨앗이 27개가 될 때까지 계속 해야 돼요. 좀 타임 워프를 해볼게요. 오케이. 씨앗 27개 성공적으로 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기를 가는 게 훨씬 효과적이지만 저기 다이아를 향해 이어줄게요. 오케이. 저기에 거의 모든 블록이 다 있어요. 거의. 저기에 12개가 있거든요. 일단 돌을 캐줄게요. 하이. 돌돌돌돌돌. 15개만 캐주면 돼요. 아, 17개만 캐주면 돼요. 오케이. 다 캤고, 이제 막대기를 만들기 위해 나무를 캐고, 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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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거는 없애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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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스카이블록에 있으면 안 되는 존재야, 이거는. 이거 맨손으로 캐도 이렇게 돼? 아, 진짜. 아. 오케이. 됐어, 됐어. 아, 진짜 dropper 저거 뭐냐. 아, dropper 저거 사악한 거 진짜, 씨. 아. 오케이. 일단 블록을 많이 캐줄게요. 블록 필수템이니까.
오케이. 이 정도면 많이 캤죠. 예. 오케이. 일단 여기 먼저 이어줄게요. 오케이. 철입니다. 이 정도면 곡괭이까지 만들 수 있어. 오케이. 곡괭이까지만 만들자. 맞다. 화로에 구워야 되는구나. 나 왜 방금 웅크렸지? 이 정도 열려면 되겠지? 설마 더 필요하겠어. 오, 불안한. 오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충분히 돼, 충분히 돼. 아, 충분히 돼. 1.5개를 구울 수가 있구나. 오케이. 아, 맞다. 막대기. 이미 나무가 있네? 막대기 만들고 곡괭이를 딸. 오케이. 저거 다이아입니다. 아, 옵시디언이구나. 오. 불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, 이거. 오케이. 겁나 캐. 왜 아래쪽이 보이지? 저건가?
일단 부족할지도 모르니까 좀 넉넉하게 해줄게요. 아, 저 아래에 구멍 뚫린 것 같은데? 에픽님이 몰래, 동생이 몰래 뚫어놨나? 일단은, 아니, 몰라, TP술이야. 이쯤에서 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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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. 오케이. 뭐야? 나 분명 두 개를 만들었는데? 여기로 갔구나? 일단 연료. 아니, 연료가 아니라 비료. 이 정도면 절대 실패할 수가 없음. 네. 이하고 케이크 괜히 먹어. 왜 안 먹어지지? 응? 왜 상호작용이 안 되지? 몰라? 그리고 진짜 연료. 내가 이걸 왜 캐고 있는 거지? 그리고 이제 참을 만들 재료. 겁나 빨라. 아, 이거 셋블록 명령어라서 그냥 경고 없이 캐죠? 아, 그냥 주작이라고 뭐라 할 텐데, 이씨. 아, 이거 주작 아닙니다. 셋블록 명령어 쳐서 그런 겁니다. 오케이. 몰라, 됐어. 응. 맞다. 침대에서 자는 미션도 있지. 침대를 만들 재료. 오케이, 가자.
나무를 20그루 심는 것도 있었지. 저거 나뭇잎에서 묘목 나오는 거 진짜 괭이로 하자. 묘목 좋고요. 묘목 좋고요. 왜 맨손이랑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냐? 별다른 차이가 없네. 이 시간으로는 택도 없으니까 이번에도 타임워프를 시전할게요. 네, 묘목 다 캤습니다. 뼈블록이 필수구나. 아, 심으라는 말만 있었지. 그거 자라게 하라는 말은 없었어요. 아시죠? 일단 3 20개 완료했고. 맞다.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가지고 이 자식을 캐고, 아, 4개나 캐야 돼. 아이, 무려 32초가 깎인다고요. 불편. 불편한 걸 시전하고 싶었지만 겨우 참았습니다. 시전했습니다. 오케이. 아, 키읔키읔. 불편한 건 못 참지. 일단 마법부여대 만들게요. 효과부여대인지 마법부여대인지는 모르겠는데. 뭐야, 배고픔을 생각 못했다. 아, 어떻게든 되겠지. 아, 효과부여대. 청금석을 안 캤다, 미친. 쓸데없는 것 좀 버리자. 오케이.
와, 배고픔 이거 어마무시하게 빨리 났는데? 아, 배고프면 생각 못했지. 그렇지. 케이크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. 이 정도면은 3개는 너무 쉽게 할 수 있어. 오케이, 가자. 와, 가자. 와, 너무 신난다. 책이 촤르르. 뭐 다 효율성 1이야. 효율성. 아이, 압력판 뭐냐고. 또 효율성이야. 진짜로 효율성밖에 없네. 몰라? 몰라? 일단 인챈트 된 거 3개! 목숨 3개 남았습니다. 일단은 3 클리어했고 나무 20그루 이제 심어야겠다. 왜 이렇게 빠르지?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여기다가 오케이. 뭐가 나왔지? 일단은 나무 20그루 심었고 마법부여 했고 3 20개 했고 이제 침대에서 자기랑 건초더미 3개 만들기가 남았어요. 근데 여기는 항상 낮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그냥 리스폰 지역 설정까지만 할게요. 오케이. 이제 남은 건 뭐였지? 아, 건초더미 3개. 그러면 캐자.
오케이. 맞다. 물. 아, 진짜. 물을 생각 못했네. 물 저 멀리 있는데. 아이, 몰라. 몰라, 그냥 가자. 망했다. 이거 그 물까지 못 간다. 그냥 흙을 쓰자. 그러면 물까지 못 간다. 양동이도 안 만들었네? 나 진짜 대책 없이 하고 있었구나. 야, 얼마나 대책이 없었으면 양동이를 안 만드냐. 양동이는 만들고 왔어야지. 효율 원 맛 좀 볼까? 오케이, 별 차이 없었다고 한다. 연료. 자랐네? 아, 저러면 나중에 치울 때 귀찮은데. 아, 맞다. 흙 25개. 오케이. 1, 1, 2, 1, 2, 3, 4, 5. 그러면 여기를 해줍니다. 오케이. 이 한 개는 불편하지만 여기 설치해주고 이것들은 밟아줍니다. 정성스럽게 밟아줍니다. 왜 밟는진 모르겠지만. 랄랄랄랄라. 이쯤이면 철 다 구워졌겠지? 오케이, 다 구워졌다. 양동이를 만들어서 저 끝에 있는 물을 퍼가자. 아, 간지러워. 잠깐. 지금 내가 여기서 물을 뿌리면 저 밑에까지 다 도달하겠지? 어쩔 수 없어, 서버야. 조금만 희생해줘. 아, 내가 아주 많은 command를 한 서버인데. 아, 그러면은 나중에 치우기 좋게 두 개를 캐야 되는구나. 딸 하고, 딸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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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 이거 다 뼈가루로 만들고, 뼈가루 너무 많아! 뼈가루 사기템. 오케이. 이제 이거 다 캐자. 무거지겠지? 그렇지. 오케이. 한 가지 놓친 거 없어. 이거는 좀 더 캐도 되고, 다 캐다가 한 개 잃어버릴 뻔했고, 오케이.
오케이. 이제 건축더미 만들자. 아, 그럼 끝이야. 이야, 끝. 바이엄.